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복음 누림 놓친 솔로몬입니다. 왜 우리가 복음 누림을 해야 되느냐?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왜 목사님은 자꾸 복음 누림을 강조하느냐? 어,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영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개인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속에 있으려고 하면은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속에 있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우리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이 어, 그가 죽으시고 하나님이 그를 살리신 것을 우리 마음에 믿으면은 구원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주로 믿어야 할 분이 누구냐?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그분이 누구냐라고 하는 얘기예요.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죠. 자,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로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를 인도를 하세요. 그래서 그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은 승리를 합니다. 죄에 대하여 승리하고 사단마귀에 대해 승리하고 불신앙에 대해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사단의 나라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성도들 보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느냐? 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정사와 권세와 통치자들과 또 어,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은 세상의 제도라든가 조직이라든가 정치, 문화를 통해서 역사를 합니다. 세상의 악한 영들이 누구예요? 사단마귀예요.
그래서 구원받지 않는 왕, 통치자를 통해서 우상 숭배를 퍼뜨리고 또 심지어 복음 놓친 왕들, 통치자들을 통해서 사단의 나라의 지배를 받게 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복음을 누리고 있느냐 복음을 놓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향력 속에 있느냐 사단의 나라의 영향력 속에 있느냐 이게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복음 누림을 놓치, 놓치게 되면은 사단에게 속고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교만해지게 됩니다. 사단 마귀는요, 교만해서 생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누리는 걸 놓치게 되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걸 통해서 그 사람이 교만해져요. 그리고 방종하게 되고 나중에는 방탕하게 되죠. 그래서 죄의 길로 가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결과 노아 시대의 타락이 나타나죠. 그러면은 시대적인 재앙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 누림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복음 누리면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솔로몬이 초기에 이 복음을 잘 누렸어요. 자, 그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를 한 거예요. 사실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잘 누리고 있는 이 솔로몬을 보고 하나님이 기쁘셔서 네가 무엇인지 구하는 대로 내가 다 줄 테니까 한번 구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를 딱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준다고 하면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받은 축복을 보게 되면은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너와 같은 왕이 없을 것이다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혜도 솔로몬을 뛰어넘는 지혜자가 나오질 않아요. 그 이스라엘 왕 중에 솔로몬을 뛰어넘는 그 부귀영화를 누린 왕이 없어요. 자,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데 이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 지혜를 줬어요. 근데 여러분, 지혜는 지식으로 연결될까요? 안 될까요? 연결이 돼요. 자, 그래서 지혜는 지식이 되고 지식은 많은 부와 재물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 솔로몬에게 많은 재물이 생겨요.
또 이제 그 많은 재물 생기는 걸 가지고 나라의 국방력을 튼튼히 해야 되겠다 하면서 병거를 만들었는데 많은 병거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의 나라가 부강하니까 주변의 나라들의 왕들이 야, 저 솔로몬의 나라하고 결혼동맹을 맺어서 우리가 좀 안전을 보장받고 좀 평화롭게 무역도 하고 거래도 하면서 우리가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면서 공주를 보내는 거예요. 아내로 삼아달라고 하면서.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왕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귀족들이 또 이런 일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에게는요, 많은 여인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영토 가운데 솔로몬 시대 그 영토를 능가하는 왕들이 나오지를 않아요. 자, 그러면은 솔로몬이 이러한 축복을 받으면서 계속 복음을 누리고 그 아버지 다윗의 그 법도를 따라서 참 믿음의 삶을 솔로몬이 살아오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 이 솔로몬이 느슨해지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국방 걱정할 거 없다. 우리 병거가 이렇게 많은데. 재물 걱정할 거 없다. 이렇게 많은 부와 귀가 있는데. 그러면서 어느 날 보니까 전에는 하나님 아니면 못 살겠다고 하던 사람이 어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게 좀 귀찮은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점점 뭐를 하느냐고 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다 보니까 마음이 뭔가에 뺏겼어. 마음이 뺏기다 보니까 틈이 생겨요, 안 생겨요? 틈이 생긴 거예요. 자, 그래서 틈이 생기게 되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분명히 성경은 경고하고 있어요. 마귀에게 틈을 주랬어요? 주지 말라 그랬어요? 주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틈이 생긴 거예요. 그 왜 틈이 생겼느냐? 복음을 누려야 되는데 복음을 누리는 것을 놓쳐버린 거예요. 복음 누림을 놓쳐버리게 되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게 아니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럼 그렇게 되느냐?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어디 있었느냐? 완전히 멸망 상태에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창세기 삼 장 그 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거기서 우리를 건져내셨는데, 그러면은 거기서 건져내었으면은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이게 되지 않으면은 옛날로 돌아가요. 옛날로. 그 옛날로 돌아가다 보니까 창세기 삼 장 속으로 영적 상태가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창세기 삼 장 속에 들어가게 되니까 자꾸 뭘 하게 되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지 성령 인도를 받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 생활하고 그 학수 고대했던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이제 신명기 십칠 장에서 보게 되면은요, 다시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신앙생활, 삶의 규범에 대하여 하나님과 언약을 세워요. 그러는 중에 십칠 장에 가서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데 혹 너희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하면은 앞으로 될 일이에요. 그 하나님이 미리 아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이 모세와 같은 여호수아와 같은 그 지도자를 따라가야 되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보니까요, 세상 사람들은 왕을 세워가지고 나라가 막 부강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왕을 세워달라고 그럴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에 왕의 그 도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왕이 세워지게 되면은 말을, 병거를 많이 갖지 말아라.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많은 여인을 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내를 많이 두어 그 마음이 미혹되지, 미혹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병거, 많은 아내를 취함으로 미혹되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많은 병거를 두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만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개념이 정확하지를 않아요. 열왕기상 십 장에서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을 지적을 해줍니다. 하나님의 마-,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을 지적해주는 가운데에 이 병거 숫자를 얘기를 해줘요. 그 얘기는 뭐냐고 하면 말을 많이 가졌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애굽에서 나올 때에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오느냐고 나라의 그 병거들을 다 소집을 했더니 육백 병거예요. 이 육백 병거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추격해 왔었잖아요. 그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애굽이 전 세계 일 등 가는 나라예요. 육백 병거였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오백칠십 년이 지난 솔로몬 시대에 천사백 대의 병거가 있었다고 하는 얘기예요. 숫자상으로 보면은 많은 것 같아요. 세 배잖아요. 그잖아요. 그런데 애굽 그 시대에 오백칠십 년 후라고 하니까 그거는 많은 거예요, 안 많은 거예요? 많은 게 아니에요. 육이오 전쟁통에 우리 남한에는 탱크가 한 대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전차가 이천 대가 넘는데요. 그러면은 잘 보세요. 육이오가 천구백오십 년에 터졌어요. 그죠? 칠십오 년이 지나, 칠십오 년이 지나서 우리나라는 뭐 한 거예요? 탱크가 하나도 없다가 이천 대가 넘은, 이천 배가 넘는. 그잖아요. 그러니까 애굽 시대의 육백 병거가 솔로몬 시대의 천사백 병거가 됐다고 하는 것은 숫자상으로 보면 많은 것 같지만 잘 음미해 보게 되어지면은 그렇게 많은 게 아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이 천사백 대의 병거를 가지고 있을 때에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어, 시험을 쳤는데 <clears throat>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이제 그 점수에 대한 그게 있어요. 공부 잘하는 사람은요, 구십 점만 받아도 그냥 인상을 팍 써요. 자기는 당연히 백 점을 맞아야 되는데 구십 점 맞았다고. 그런데 공부 못한 사람은요, 팔십 점만 맞아도 어우, 팔십 점이나 맞았다고 하면서 좋아해요. 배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배가 부를 때 어떻게 표현을 해요? 내가 몇 숟가락 먹어서 배가 불렀다고 그래요? 많이 먹어서 배가 불렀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 많이가 그럼 숫자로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어느 기점을 지나서 내가 정말 배가 <laughs> 몹시 불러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많이 먹었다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병거나 아내를 많이 거느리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는 이 병거를 거느렸는데 마음이 변질이 되는 거예요. 전에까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러잖아요. 아, 내가 잘한 거는 없고 이 아버지와 같이 내가 복음 깨달은 것, 그 복음을 누린 거 이거 하나뿐이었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다고 하면서 복음을 사랑하고 이 복음을 어떻게든지 이방 나라에 전하려고 하는 그 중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무언가요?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이 거느림으로 인해서 마, 마음이 변질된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많이 갖지 말라고 이렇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병거를 많이 가짐으로 교만해졌고 아내를 많이 가짐으로 이방 여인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방인의 종교를 따랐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이걸 경계를 시키신 거예요. 어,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보게 되면은 이방 여인이 들어간 게 있어요, 없어요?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어요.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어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방인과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라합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했으면은 이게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족보에 이 라합이 들어갔어요. 룻이 들어갔어요. 다윗의 증조 할머니. 그잖아요? 룻은 어떤 여인이에요? 모압 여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모압 사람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 그런데 이방 여인과 결혼해가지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어요. 아, 이거 하나님 말씀의 기준이 뭐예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면서도 또 되는 게 있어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고 하면은, 이렇게 접촉하면은 잘못되고 이렇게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믿는다. 요즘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렇게 구원받을 수가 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줄 수가 있다. 이걸 역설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마귀 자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마귀 자녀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법적으로 삼으셨어요. 우리가 인격이 좋아서요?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만 그거 믿는데 내가 똑똑해서 믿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솔로몬이 복음을 누렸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복음을 누렸다고 하면 교만해지지 않았겠죠. 오히려 천명의 여인들을 거느렸어요.
다 우상 숭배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영향력을 끼쳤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천 명의 선교사를 양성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들의 친정 나라에, 그들의 친정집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뭐 저기 뭐야, 룻과 같은, 그래요 안 그래요? 라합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복음 누리는 것을 놓침으로 인해서 오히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안 좋은 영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를 했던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성을 들여서 성전을 건축을 했잖아요. 성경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의 성전을, 중앙에 성전을 짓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은혜 받고 또 이제 흩어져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전파하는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짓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을 지은 솔로몬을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길 수 있도록 산당을 지어줬어요, 안 지어줬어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데 그 예루살렘에 이 산당들을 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상 숭배를 하도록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누려야 되는데 복음 누림을 놓치게 되어지면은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데로 빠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받았는데 그 받은 사람의 믿음의 그릇에 따라서 그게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재앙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 누림을 통해서 마음이 주님과 같이 넓고 높고 깊은 마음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서 사람들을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왕으로 이 솔로몬이 계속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복음 누리는 것을 놓쳐버렸어요. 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거기에 마음을 뺏기다 보니까. 그래서 솔로몬의 마음에 틈이 생긴 거예요. 그 틈을 비집고 마귀가 역사를 해서 완전히 뭐한 거예요? 불신자 같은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이 벌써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경고를 해주셨어요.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음성으로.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장면을 보게 되면은요, 그래요, 안 그래요? 꿈을 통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말씀을 주셨는데도 그 말씀을 뭐 했어요? 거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복음 누리는 것을 놓치니까 솔로몬의 영적 상태가 불신자 상태가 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근본 문제 상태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결국 솔로몬에게 큰 재앙이 내리죠. 그래서 솔로몬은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만 다스리는 남왕국 유다 왕의 그 왕조가 되어지고, 나머지 열한 지파는 하나님이 솔로몬의 신하에게 띄워줘요. 그래서 그게 북왕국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다가 남왕국과 북왕국이 계속 갈등을 해야 하네요? 갈등을 해요. 축복받은 상태에도 복음 누림이 지속이 되어야지 복음을 놓치면은 실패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갈등이 있나요? 신앙생활하고 삶의 자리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갈등이 있나요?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복음 누림이 지속이 되어져 있다고 하면은 갈등이 아니라 기도 제목을 찾게 돼요. 내가 정말 복음 누림이 지속이 되어지고 있으면은요, 근심 걱정에 빠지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겠지? 어떻게 역사하실까? 이 문제에 하나님이 어떻게 개입하실까? 기대를 해요, 안 해요? 기대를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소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나의 영적 상태가 어떤 애에 따라서 결국 나의 삶이 결정이 돼요, 안 돼요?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상태를 늘 점검하고 복음 누림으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늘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가진 게 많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났다 하더라도 복음을 누리는 것을 놓쳐버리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완전히 솔로몬이 불신자 상태가 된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아이, 솔로몬은 전무 그, 그 왕들 중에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솔로몬하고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은 게임이 돼요, 안 돼요? 그 솔로몬 그래 많이 가져서 그렇다고 칩시다. 우리는 가진 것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조금 있는 거 가지고 복음 누림 놓치고, 조금 생긴 거 가지고 교만해지고. 그럼 돼요, 안 돼요? 복음 누림 놓치면은 불신자 상태가 되고, 불신자 상태는 하나님을 거역하게 됩니다. 언약을 저버렸어요. 언약을 저버리니까 다 잃어버린 결과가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누리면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나의 모든 것이 그분의 것이요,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데 쓰임받기를 원하죠. 또 거기에 그래서 순종합니다. 기쁨으로. 이럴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지속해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더 큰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죠. 복음 누림 놓친 솔로몬을 통해서 믿음의 경고를 받아들여.